안녕하십니까. 저는 에어프레미아에서 운항안전팀에서 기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신동훈이라고 합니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기장님 반가워요. 왜 이렇게 잘생기셨나요? 제가 아는 사람인가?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굉장히 의아하나? 네, 저도 반갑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도 굉장히 쉬운 질문입니다. 오늘 잘 뽑는데요. 자, 비행 중 커피도 마시나요? 제가 너무 커피를 좋아해서 비행 중 커피 마십니다. 예전에는 커피 그라인더랑 그 다음에 그 브루하는 그런 텀블러도 갖고 다니고, 그래서 직접 갈아서 그 다음에 뜨거운 물 달라고 요청해서 뜨거운 물 부어서 직접 내려서 마시기도 했습니다. 조종실에서 바라보는 하늘 view는 어떠한가요? 저희들이 사실은 구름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구름 같은 경우에는 낙뢰 현상도 있고 구름 들어가면 흔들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아이러니하게도 하늘은 또 구름이 없으면은 덜 예쁘더라고요. 북극지방 비행했을 때는 오로라 볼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하늘 전체가 이렇게 오로라가 있으면은 굉장히 황홀하죠. 네. UFO는 본 적이 없고 인공위성은 본 적이 있습니다. 조종사님, 안전한 비행을 지키시는 비결 같은 게 있으신가요? 그 사고 사례를 사실 많이 연구하고 항상 그런 정보가 있을 때마다 업데이트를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국제조종사협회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사고조사관으로 일하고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배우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 다음에 사고 나신 분들 아니면은 거기에 연루되신 분들이 또 꼭 그분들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다른 요인도 있고, 혹은 그분들도 실수하는 실수를 저도 언젠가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통해서 많은 교훈을 얻고 그것을 실제 비행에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몸 상태를 비행에 적합할 수 있도록 좀 컨디션을 좀 최고로 끌어올리려고 해요. 그래서 좀 비행 가기 전에, 출근하기 전에 약간 낮잠을 30분, 1시간 잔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컨디션 조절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전에 해왔던 훈련 같은 것들이 몸이나 혹은 실제 프로세스에서 나와야 되니까 그런 심정으로 이제 약간의 퍼포먼스를 한다는 심정으로 그렇게 비행 준비하고 있습니다. 비행 중 잠은 어떻게 자나요? 한숨도 안 주무시나요? 졸려서 어떡한데요?
비행 중에는 저희들 승무원들 자는 공간, 쉬는 공간이 있어서 거기 가서 쉬기도 합니다. 네. 조종사분들은 layover 시간에 주로 뭐 하면서 지내시나요? 간단히 생각하면은 목적지 공항 가서 거기서 이제 숙박을 하는 것을 layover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layover 때는 조종사분들 가진 성향에 따라서 다르시더라고요. 예, 그냥 호텔에서 쉬시는 분들은 호텔 안에서 그냥 쉬시기도 하시고, 예전에 사진 좋아하시는 분들은 현재 유명한 곳에 가서 사진 찍으시고, 뭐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운동하시기도 하고 이렇게 보나고요. 비행하면서 아찔했던 순간이 있다면 뭐 가장 기억에 남는 비행은 항공기가 고장 났는데 그래도 다행히 잘 조치해서 내렸던 그런 비행, 또 하나는 비행기가 내릴 수 없도록 굉장히 기상이 악화된 상황이었었고 연료도 없었는데, 예, 그래도 다행히 잘 내려서 손님들 끝까지 모셔다 드렸을 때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항공기 기장이신 아버지께 가장 필요한 선물이 뭘지 궁금합니다. 저희가 비행할 때 가장 안 좋은 게 기압차가 있으니까 몸이 피곤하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또 습도도 적으니까 컨디션도 잃기 쉽고, 또 시차도 있으니까 시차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지는데, 보통 홍삼이 비행 중에 뭐 간편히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피로를 좀 해소할 수 있기 때문에 홍삼 스틱을 매달 딱 비행만큼 사드린다면 아버지께서 되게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기장에서 기장되면은 서로 뭐 만년필을 그때 주었던 뭐 만년필, 저희 여동생들이 또 비행 중 이제 눈 보호하라고 뭐 선글라스 사주잖아요. 선글라스 같은 것도 좋고, 다른 기종과 차별화되는 드림라이너만의 장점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기내 고도가 보통 한 8,000피트, 우리 항공기 같은 경우에는 한 5,000에서 6,000피트 사이거든요. 그래서 좀 더 쾌적한 필터도 HEPA 필터도 있고, 그 다음에 오존을 제거하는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좀 나쁜 냄새 이런 건 없애는 그런 필터도 또 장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쾌적한 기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서, 그 다음에 또 연료도 많이 절약할 수 있어서 그런 점이 드림라이너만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조종사로서 가장 뿌듯한 순간이 언제이실까요? 사실 걱정 많이 했었는데 뭐 저로서는 가장 쉬운 질문 같아요. 예, 저는 항상 이제 목적지까지 손님 모시고 갔었을 때 손님들이 도착해서 보이시는 모습들 봤을 때 저는 가장 뿌듯하거든요. 예를 들어 여행을 갔었으면 여행에 들뜬 사람들이 내려서 그 모습들 봤을 때, 또 헤어졌던 가족들 뭐 대합실에서 만나서 공항 로비에서 만나서 서로 포옹하고 서로 반길 때, 그럴 때가 가장 자랑스럽습니다.
네.
비행 준비하실 때, 랜딩하실 때 혹은 taxiing 하실 때 항공기 spotter 분들이 조종석에서 보이시나요? 항공기 spotter라고 하면은 보통 항공기 사진 작가분들 혹은 항공기 매니아로서 보통 어떤 항공기가 잘 보이는 데서 사진 찍는 분들 계시거든요. 비행 준비하거나 만약에 랜딩하거나 taxiing할 때 보이는 공항도 있습니다. 공항 주변 그 펜스 있잖아요. 그쪽 근처에서 막 사진 찍는 분들이 보입니다. 네, 근데 이제 위에서 좀 보이죠. 위에서 내려가면서 아, 저기 계시구나 이렇게 보이지. 랜딩할 때는 당연히 뭐 이거 보니까 잠깐 잠깐 보이지. 아주 그렇다고 그분들 얼굴까지 보이는 거 아니고 아, 저기 계시구나 이 정도는 가끔 보일 때가 있습니다. 프레미안으로서 가장 자랑스러운 부분이 어떤 건가요? 우리 회사 직원을 서로 호칭하기를 프레미안이라고 하는데 거의 회사 초기서부터 2019년부터 함께 해왔는데 실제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뭐 항공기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없었던 그런 procedure나 절차 같은 것들을 함께 만들어 가면서 또한 국토부로부터 운항 증명도 받고 그 다음에 실제 비행을 하게 된 것들, 그 매 순간순간 그런 하나하나의 성과들이 너무 자랑스럽고 우리 동료들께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 보니까 많은 분들 질문해 주셨는데 답하지 못했던 분들께 죄송하고 하지만 관심 가지고 이렇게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어프레미아 저희가 처음 하는 신생항공사지만 안전과는 절대 타협하지 않고요. 세계 어떤 회사보다도 더욱더 안전하게 운항하려고 저희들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싱가포르 첫 취항하는데 그때 그 감격을 여러분과 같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요, 구독 그거 알림 설정 그거 해야 돼요?